네, 진짜 이 정도, 진짜 이 정도 할게요. 이 정도에 끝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AIRSOFT 게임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튜브의 Ridapapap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될 줄 몰랐는데 리뷰에 선정돼버린 제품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은 블랙코브라의 S912 전기충격기입니다. 네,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렇게 가죽을 씌워놨고요. 생긴 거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일 겁니다. 네. 요즘 들어서 뭐 아시겠지만 뭐 묻지마 폭행, 그리고 여성분들이 이제 폭행을 당하는, 그리고 뭐 여성들도 그렇고 남성들도 있죠. 그리고 청소년들 학교 폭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런 관련해서 이제 좀 아빠 입장으로서, 그리고 오빠 입장으로서, 그리고 직장 동료 혹은 이제 가족 입장으로서 조금 불안불안한 게 이만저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리뷰를 받은 겸 여러분들에게 좋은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전기충격기고요. 전기충격기고 시중에 판매 가능하고 경찰의 허가를 받은 겁니다. 일단 9메가암페어의 이제 전력이 있고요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이 제품 관련해서 조사를 했는데 딕헌터님 영상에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그 조회수가 엄청 어마어마한데 참 부럽습니다. Self defense device 여기 돼 있거든요. 셀프 디펜스, 자기 방어죠. 자기 방어를 위해서 들고 다니면 좋다 이겁니다. 여러분들이 전기충격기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뭡니까? 테이저건이죠. 테이저건인데 솔직히 말하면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 녀석을 왜 나왔냐면 그 정도가 아니더라도 이거 한번 키면 솔직하게 말해서 거의 웬만하면 그 묻지마 폭행이나 뭐 다수의 이제 그런 폭행을 당할 상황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. 소리 들으셨죠? 이 정도만 돼도 솔직하게 말하면 웬만한 사람들은 그런 폭행이나 뭐 트러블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요. 그런데 여기서 이제 들어온다. 이제 그건 이제 맞아야 놈이죠. 이제 그거지 또라이고, 진짜 또라이고 하기 때문에 엔간하면 이거 딱 한번 키고 딱 보면 여기서 더 들어오면 그냥 그때는 이거 쓰는 게 맞아요. 왜냐면 한번 쓰고 내가 깽값 물어주는 게 낫지 내 다치는 거 맞잖아요. 맞잖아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 녀석을 사용하게 된다면, 사용해서 사람에게 타해를 준다면 민사 혹은 형사상의 책임을 물 수밖에 없어요. 다 당연합니다. 당연한데 제가 이거 설명하면 솔직히 그거를 당하는 게 낫지 내가 다치고 힘들어하고 트라우마가 생기고 이런 거보다는 좀 낫다고 생각하거든요.
솔직하게 말하면 구매가 안 편하기 때문에 뭐 저희 제품 링크 보시면 보시겠지만 많이 불편한 정도예요. 많이 불편한 정도인데 그 불편한 정도가 얼마인지는 제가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리뷰를 했고 지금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, 저번에 찍었던 이 브랜드님을 모셔왔습니다. 일단 뭐 제 혼자 테스트하는 것보다 이렇게 재미로 가위바위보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했고요. 뭐 서로 합의는 됐어요. 서로 기절을 하게 되면 이제 하기로 했거든요. 이제 그거는 걱정 말고 lifeguard 했었고, 저는 이제 관계자 많으니까 제가 바로 119 전화할 겁니다. 일단 자, 갑니다.
2초 정도 할 겁니다.
네,
2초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어야! 네, 진짜 이 정도, 진짜 이 정도 할게요. 이 정도에 끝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어때요?
할만한데요, 근데.
예, 이게 매우 불편한 정도예요.
<laughs> 예.
구매가 안 편야.
예, 어느 정도 제가 이제 그 고통 지수로 말씀드리자면은, 1에서 10까지 말씀드리면 한 5, 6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5, 6.
5, 6.
예. 아프다고 느껴질 정도? 네. 근데 이게 죽을 것 같아. 이 정도는 아니고, 아프다. 아프다.
근데 여러분 일단 이거 소리 들어보세요.
아니, 무섭습니다.
이건데 일단은 이렇게 했는데 오는 사람이면 그 사람 또라이예요. 제가 볼 때 진짜 정말 쫄이거든요.
맞습니다.
누가 나에게 뭔가 위협을 가하려 한다 그러면 이렇게 다가오다가도 제가 민 다음에 이렇게 하면 웬만하면 90%는 절대 못 와요.
예.
90% 이상은 절대 못 오고, 진짜 이거 오는 사람은 진짜 제가 맞아 또라이라고 진짜.
이거 아까의 복수입니다, 복수. 예. 자, 온. 와. <laughs> 자, 심호흡 한번 해주시고요. <laughs> 자, 갑니다. 갑니다. 눈 감.
예.
자, 갑니다.
예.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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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오! 위험합니다, 위험해. 오.
개인용 호신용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물론 후추스프레이 이것도 다 괜찮긴 하죠. 근데 그것도 말하자면 열어서 칙 뿌려야 되는데 좀 시간이 있지만, 이게 만약에 여기 주머니에 놔두게 되면 이게 홀스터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 상대방이 다가오면 밀어서 내가 빠진 다음에 빼고 탁에서 안전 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 빨리 다가와도 내가 훈련만 됐다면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거죠. 찌르지 마라, 이걸로 하란 말이 아니고 이것만 보여줘도 어느 정도 상황은 모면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막말로 이렇게 해서 사람이 안 빠져. 이 상태에서 내가 전화로 해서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. 경찰이나 아니면 주변 지인들한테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게 저지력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켜기만 해도 상대방이 오기 힘들어요. 일단은 이걸 사용하게 됐을 때 민형사상의 책임을 피할 수는 없어요. 당연한 거예요. 당연히 근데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다치거나 힘들 상황을 일단 모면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방어 도구 이런 걸 한 번씩 챙겨주면 좋겠습니다. 요즘 너무 힘들잖아요. 뭐 예를 들어 묻지마 폭행, 좀 나아가서는 뭐 학교 폭력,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어두운 곳에서 좀 힘드신 분들 솔직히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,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거 하나 가지고 지금 리뷰로 받았지만은 와이프한테 선물하고 저도 한 개인적으로 가지고 싶긴 해요. 이 브랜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도 저 와이프한테 한번 하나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. 저도 예.
네, 정말 오늘 이 브랜드니 <laughs> 감사하고 마루타 감사하고요. 마루타 감사하고요. 네, 다음에 또 제가 한번 이 브랜드 채널 가서 이제 한번 배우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이 브랜드님과 저 Ridapapa. 네, 안녕히 계세요.
예. 안녕하세요.